안녕하세요, 난이랑입니다. 오늘도 그 버섯 정찰 산행을 나왔는데요. 그 남부지방으로 왔어요. 산은 높지는 않고 그 보령댐 인근으로 왔는데, 전에 제가 그 산채 다닐 때 생각을 해서 쭉 한 바퀴 도는데요. 전혀 달라졌어요. 굉장히 많이 달라졌어요. 물론 나무는 뭐 큰 차이는 안 날 수도 있는데 밑에 잡목도 굉장히 우거지고, 지금 이렇게 보시면 경사가 심한데도 부엽이 굉장히 두껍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버섯은 그 잡버섯 좀 보이고 우리가 그 목표했던 그런 버섯들은 안 보입니다. 식용버섯 중에 그래도 좀 괜찮다 하는 그런 버섯을 좀 보려고 그랬더니 그건 안 보이고, 어쩌다 보이는 버섯이 색깔이 이뻐서 제가 요거는 좀 담아가야 되겠네요. 아직은 자세히 안 봤는데 과연 이게 붉은 쌀이 같기도 한데요. 참 붉은 쌀이라네. 저기 그 붉은 꾀꼬리, 붉은 꾀꼬리 버섯이 맞는 것 같습니다. 요즘 이와 비슷한 것들이 자주 나오죠. 그 꽃버섯과들이 많이 나오는데 이거는 붉은 꾀꼬리네요. 좀 늦게 나온 거죠. 이거보다 좀 일찍 나오는데, 제가 경상도 쪽 다닐 때는 저게 보통 8월에 많이 보이거든요. 근데 여기는 이제 이렇게 보입니다. 자, 한번 더 둘러보겠습니다. 자, 앞에 지름이 대략 한 5cm 미만, 3에서 5cm 정도 이렇게 돼 보이는데요. 예, 애기밀버섯이라고 그러죠. 밀꽃 애기버섯. 이거는 좀 한번 자루, 이거 겉으로는 표가 안 나고요. 이 자루를 보면 되는데, 예, 자, 이렇게 보면은 자루에, 자, 이렇게 초점이 잡히나요? 맵기나고 털이 없습니다. 아래 기부 쪽으로만 좀 있고, 그러면은 밀꽃 애기버섯. 자, 식용이고요. 이게 이제 색깔이 변해요. 자, 어떻게 변하느냐면, 이게 다른 종자가 아닙니다. 전에는 오렌지 밀버섯이라고도 했을 거예요. 자, 이렇게 또 색깔이 변하기도 합니다.
이게 비가 맞았을 때는 이보다 훨씬 더 밝은 색이고요. 비가 맞지, 지금은 오늘은 비가 안 왔으니까 아마 이렇게 색이 이렇게 된 것 같아요. 자, 좀 더 구분하기가 쉽죠. 일단 자루부터 구분하기가 쉽죠. 이게 조금 더 되면 이거보다 더 어두운 색으로 변해요. 진갈색으로. 자, 밀꽃 애기 버섯, 낙엽버섯 하고요. 자, 이렇게 생겼습니다. 정말 초미니 버섯입니다. 낙엽버섯 속일 것 같은데요. 한 2mm 정도밖에 안 돼요. 대는 우리가 보면 머리카락보다도 가늘어요. 예, 저 육안으로 잘 보이지 않을 정도로 뭐 애기 낙엽에 비슷한 이렇게 작은 것도 있네요. 아이고, 이렇게 움직여야 초점이 잡힙니다. 이렇게 움직여야. 굉장히 귀엽네요. 이렇게 요즘은 스마트폰이 좋아져서 이렇게 접사가 됩니다. 아주 굉장히 예쁜 거, 귀여운 거 아주 초미니 있어서 담아봅니다. 앞에 굉장히 진한 색깔 버섯 보이시죠? 그물버섯 종류인데요. 흑자색 쓴맛 그물버섯입니다. 흑자색 쓴맛 그물버섯. 검은망 그물버섯하고 굉장히 비슷해요. 근데 이제 자루를 보면 자루에서 많이 편하는데, 이렇게 이거는 그렇게 굵지가 않죠, 위에 비해서. 검은망은 좀 굵어요. 그래서 이제 바로 알 수 있고, 흑자색 쓴맛 그물버섯은 그 이름이 길으니까 발음도 잘 안 되네요. 예, 이렇게 생겼습니다. 이 군방에서도 이게 지금 많이 보이는데, 이게 좀 커서 한번 제가 이렇게 담아봐요. 이렇게 생겼습니다. 위에 약간 무늬가 있고, 지금 화면상으로 보는 것보다 실제는 더 검어요. 지금 날이 어둡기 때문에 그렇게 보입니다. 앞에 굉장히 그 키가 큰 버섯 보이시죠? 위에서 이렇게 보면 위에 백색에 한 가운데는 갈색이 있고요. 그 다음에 가에는 그 가루, 그리고 밑에가 딱 편하는 게 있습니다. 자, 우리가 뭐 일명 링이라고 하는, 뭐라 그러죠?
갑자기 명칭이 생각이 안 나는데, 턱받이, 예. 턱받이 그 밑으로 이 망토를 쓴 것처럼 생겨서 망토 큰갓버섯이라고 합니다. 아마 이 제주도서부터 이렇게 쭉 올라온 것 같은데요. 어르신들이 전에는 이게 없었다고 합니다. 그래서 좀 많이 헷갈려서 이거는 식독 불명으로 돼 있어요. 자, 그리고 이게 왜 헷갈리냐면 우리가 큰 갓버섯은 밑에 이렇게, 자, 손을 받치고 보여드릴게요. 대에 뱀무늬가 있거든요. 이 부분이 똑같습니다. 자, 그리고 그 독흰 갓버섯, 뭐 독 갈대버섯이라 하는 독흰 갈대버섯이라 하는 그 독버섯 장청소 한다는 그 굉장히 심각한 버섯인데, 그거 같은데 이 대에 요 대부분에 이거보다 더 하얗고요. 그 다음에 그 저 뱀무늬, 뱀 껍질 무늬가 없습니다. 그냥 민자로 쭉 내려갔어요. 자, 그 특징을 갖고 있고, 위에도 이보다 좀 더 혀요. 흰색인데 그 차이가 있습니다. 제가 지금 그거를 혹시 큰 갓버섯을 보면은 찍으려고 하는데 아직 지금 보이질 않고 있습니다. 언젠가 제가 만나면 그거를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앞에 보이는 건 망토 큰갓버섯. 예. 자, 식독 불명입니다. 앞에 굉장히 하얀 버섯이 하나 보이는데요. 흰 알광대 버섯으로 보입니다. 대의 인편도 보이고, 참 맹독성이고요. 버섯 사고가 굉장히 많이 일어나는, 뭐 지구상에서 막 골고루 분포하는 것 같은데요. 가장 그 사람을 많이 그 죽인 버섯으로도 유명합니다. 예. 혹시라도 그 특징을 보면 위에 갓 표면에 방사선 선이 없습니다. 예, 그게 가장 큰 특징이고요. 그 다음에 밑에 대에 그 계란, 흰 달걀 버섯하고 아주 흡사해요. 거의 똑같은데 그것만 달라요. 그 방사선 선이 없습니다. 예, 요 어디를 얘기하느냐면 제가 이렇게 좀 표시를 하면요, 여기에 이렇게 가는 선들이 있거든요. 이렇게 선들이 있어야 되는데 그 부분이 없습니다.
오늘 또 제가 저희 지역에서 굉장히 큰 산에 가면 이거 보였는데, 이쪽 이게 지금 남부지방 미산이거든요. 여기에 이게 보이네요. 그 버섯을 알고자 하는 분들한테는 참 주목을 받고는 있지만 아주 초맹독, 아마톡신이 굉장히 강력한 독으로 알려져 있는 그 독버섯입니다. 오늘 보령에서 아래 지방으로 좀 내려와 봤는데요. 그 해발고도는 그리 높지 않은 대략 한 300m 정도 되는 곳으로 왔는데, 부엽이 굉장히 두껍습니다. 여기로 와본 지가 제가 굉장히 오래됐는데요. 앞에 얘기하다 보니까 저거 있네. <laughs> 불로초죠. 옆에는 이게 1년생이라 지금 요 앞에 보이는 것과 요 밑에 지금 진한 자색으로 보이는 건 전년도 1년생이다 보니까, 그리고 요건 이제 막 그 어린아이죠, 어린아이. 그 다음에 그 뒤에 있는 거는 지금 이제 성장이 거의 다 된, 불로초입니다. 계속 이어서 얘기를 하면, 혹시나 하고 기대를 하고 왔는데, 저기 뭐야, 어렵기만요. 엄청 어렵고, 산이 경사지거나 이래서 어려운 게 아니라 가장 어려운 이유가 나무가요 어마어마하게 많습니다. 그래가지고 피해 다니기가 어려워요. 여기 또 특이한 버섯이 있는데, 낙엽 버섯과로 보이고요. 이걸 구분애기 버섯이라고 하나요? 약간 노란색 애기 밀버섯. 자, 이게 표면이 노란 색입니다. 구분 애기 밀버섯. 정확한지는 모르겠습니다. 만약에 틀리면 네, 알려주시기 바랍니다. 자, 또 요 주변이 지금 나는 게 다 그렇게 나거든요, 지금. 여기도 이렇게 나고, 이제 올라오고 있습니다. 아주 아주 예쁘게 올라오네요. 자, 이런 정도로 버섯이 별로 없어요. 저 일반 버섯도 많이 안 보이고, 오로지 좀 보이는 것은 애기밀 버섯 조금 보입니다. 애기밀 버섯 좀 보이고, 그 다음에는 그물버섯류가 좀 보이고요.
아, 오버됐어요? 아, 그 밑에요, 그 밑에. 네, 여기 뭐 길이 있길래. 자, 이렇게 해서 오늘 마무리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 명절인데요. 명절, 행복한 한가위 되시기 바랍니다. 구독자 여러분들한테 인사할 기회도 없었는데 이렇게 산에서 인사를 드립니다. 자, 명절 잘 보내시고요. 다음에 또 뵙겠습니다.